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이제 실무자 사고라고 해서 삭제했던 SNS 글이 사실이 아니라 본심이었다는 걸 또 방송에 나와서 이제 밝혔습니다. 근데 김현정 뉴스쇼가 대체 민주당과 이재명에게 왜 이렇게 심하게 하나 했더니 이런 악의적 프레임의 이유가 있었다. 이렇게 저격한 페이스북 글입니다. 자, 그러면서 허은아 전 개혁신당 대표가 폭로한 이준석 의원과 CBS 뉴스쇼 간의 유착 의혹에 대해서 팩트에 가깝다고 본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준석 의원이 이제 발끈했습니다. 김부선이나 유동규 증언에 대해 명쾌한 반박을 못하고 있는 이재명 대표가 팩트를 논하는 건 어불성설이다. 경거망동하지 말라. 굉장히 좀 센 발언을 했습니다. 이제 CBS PD협회도 짜지 않는 소금이 무슨 소금이겠나. 노무현 전 대통령 발언까지 소환해서 이재명 대표를 또 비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언급한 CBS하고 이준석 의원 간의 유착 의혹은 최근 이제 당원 소환 투표를 통해서 대표직에서 밀려난 허은아 전 대표가 제기한 내용입니다. 이준석 의원이 뉴스쇼 제작진에 개입했다. 의혹에 대해서 명확히 해명하라고 한 카톡방 내용을 공개한 겁니다. 막 여러 가지 좀 논란이 얽혀 있고요. 이게 이재명 대표와 CBS 간의 갈등, 이재명 대표와 이준석 대표의 갈등, 막 이렇게 혼재돼 있어요. 평론가님, 이게 진실이 뭐예요?
전 이재명 대표에게 좀 묻고 싶어요.
그래요?
이준석이 그렇게 겁나냐?
아, 이렇게 해석하세요?
예. 아니 그렇지 않으면 이 이슈에 본인이 직접 뛰어들어서 이렇게까지 반응을 보일 이유가 있나요? 근데 물론 이해는 돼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아주 간발의 차이로 이제 패하다 보니까 이준석 의원이 혹시 대선 주자로 이제 뭐 계속 이제 거론이 되고 있고 뭐 당 지지율 생각하면 한 1, 2% 예를 들어서 이제 획득을 한다고 전제했을 때 그게 혹시 나중에 후보 단일화에서 국민의힘 후보하고 이렇게 단일화 해버리면 나한테 또다시 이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아마 좀 이제 이런 반응을 좀 보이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그래도 너무 과민 반응을 지금 이제 보인 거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이렇게 과민 반응 보이면 사실은 그러니까 또 다른 의혹을 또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허 전 대표 배후가 누구냐 뭐 이런 거 가지고 지금 뭐 개혁신당 내에서도 꽤 논란이 많은 거로 알고 있고 이게 국민의힘 쪽이냐 민주당 쪽이냐 뭐 이제 이런 얘기까지 이제 있는 마당에 이렇게 딱 본인이 직접 나서서 민주당도 아니고 이재명 대표가 직접 나서서 이런 반응을 보이면 그러니까 배후설로 의심받을 수도 있다. 예, 그런 지적을 제가 좀 드리고 싶네요.
뭐 이재명이 쫄리나 이렇게 이제 평론가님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CBS에 대해서 충분히 그런 말을 할 수 있다고 봐요.
우리 이종호
윤석열 대통령을 미국에 비유하고 한동훈 대표를 한국, 이재명 대표를 또 북한에 비유하는 것처럼 그걸 만들었잖아요.
정확한 말씀이신데 우리 존경하는 이종훈 평론가님께서 뭐 이준석의 일에 지금 개입했다 이렇게 표현하셨잖아요.
예. 예.
이재명 대표 이준석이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이 없어요?
민주당은 허은아 대표랑 이준석 그 의원이랑 왜 싸우는지 몰라요. 관심이 없어요. 거기에.
근데 본질은 뭐예요? 이재명 대표가 언급하는.
CBS에 항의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준석 의원의 문제에 개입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런데 이준석 대표는 그냥 그 과정에서 끌어들여진 것뿐이다.
허은아 의원이, 허은아 대표가 이준석 뭐 의원이 CBS랑 해서 뭐 이렇게 불공정한 것처럼 하는 뭔가 근거 레퍼런스를 올리니까 그거를 그냥 해가지고 그 인용하는 거지 실제 타겟팅은 CBS에 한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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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거 주제 처음에 이거 봤을 때 이거 또 욕 엄청 먹겠구나 <laughs> 생각을 하는데 정직하게 말씀드리면 이재명 대표가 이런 식으로 언론에 항의하는 거 되게 부적절합니다. 언론에 항의할 게 있으면은 딱 정제돼서 이러이러한 보도는 문제가 있다고 정식으로 항의해서 뭐 정정 보도를 하든가 수정하든가 이래야 되는 거지. 이게 무슨 흘려가지고 뭔가 음모론이 있는 것처럼 얘기해가지고 언론 공격하고 이거는 사실 좀 부적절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대선에 후보 출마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제가 조금 좀 보태고 싶은 얘기가요.
예.
이거 좀 전략적으로도 언론 전략 측면에서 굉장히 잘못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제가 김현정 그 앵커가 출산휴가 가서 단 6개월 정도 제가 대타 그 진행도 했던 적이 있는데 CBS 아시다시피 굉장히 진보성이 강합니다.
예.
강하고 특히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진보 진영 내에서는 뭐 거의 그 김어준 프로그램 못지않게 이렇게 그 많이 듣는 그런 프로그램이고 그만큼 영향력이 크거든요.
진보적이죠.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잘못 건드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죠. 저는 잘못 건드렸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설령 뭐 본인이 보기에 조금 뭐 부당한 게 있고 자기한테 좀 서운할 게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돼서는 안 되고, 그다음에 아마 보도 coverage를 보더라도 김현정의 그 뉴스쇼 프로그램에서 아마 진보 쪽 그 대변을 훨씬 더 많이 했을 거다, 그동안에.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근데 저는 죄송합니다.
아니,
앵커님께서 아까 지적해 주셨지만 문제 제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 쇼츠에 뭐 잘못 건드린 게 어디 있겠습니까?
예. 예. 예.
언론이 보도가 마음에 안 들고 이게 불만이 있고 문제 제기할 수 있죠. 근데 문제 제기하는 방식이 정치인이 언론에 문제 제기하는 방식이
근데 이재명 대표가 이제 본인 이름의 페이스북에 올라왔던 거를 또 이제 1시간 뒤에 삭제를 했잖아요. 그런데 또 MBC 방송에 나와서는 그게 내 또 본심이었다 이렇게 처음에는 그 관리자의 실수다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문제 제기를 정제된 언어로 언론이 이런 방향으로 편향적으로 하면 안 되고 나를 북한에 비유하고 이거는 부적절하고 이렇게 좀 제대로 항의를 해야 되는 거지. 마치 이준석이 뭐 혹은 뭐 다른 어떤 보수 진영의 데스킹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음모론처럼 되잖아요.
예.
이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예.
아니 재밌는 댓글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CBS가 진보 성향이어서 중도 보수인 이재명이 좌표 찍은 거예요. <laughs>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근데 제가 <laughs> CBS의 그 보도결이 저는 MBC하고 결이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 이 반응이라는 게 처음에 잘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아니 이게 왜 이럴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저는 아까 뭐 CBS를 견제하는 거라고 하시는데 저는 그 의견이 완전 반대예요. 이준석을 견제하는 게 맞아요.
이준석 견제하는 거예요?
예, 예. 그 왜 이준석을 견제하느냐. 근데 이준석 의원에 대한 지지표가 그게 보수표를 갈라먹느냐 진보표를 갈라먹느냐 요즘 여의도에서 그와 관련해 가지고 사람들이 설왕설래가 많습니다.
네.
그런데 그 이재명 대표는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심상정 의원, 정의당의 심상정 의원이 받았던 표를 이재명 대표 표하고 합치면 <laughs> 대통령이 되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게 떨어져 나가면서 이제 그 대선에서 이제 낙선을 하셨죠. 근데 만약에 이준석 의원에 대한 표가 그 정의당 표나 또는 진보 성향 표가 더 많다 그러면 이준석 의원 표가 몇 표가 될지 몰라도 아주 작은 표수의 차이로도 본인이 또 낙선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동안에 항상 진보 성향의 보도결을 가지고 있었던 CBS를 뭐 이런 유착 의혹 때문에 갑자기 CBS를 때린다? 저는 그게 아니라 오히려 이준석 의원을 더 견제하는 게 맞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저는 좀 다른 차원인데 저는 왜냐하면 제가 CBS 김현정 쇼도 출연을 했었고 지금도 CBS 계속 출연을 하고 있거든요. 유튜브 또 라디오 다 출연하고 있는데 현재 진행 중인 사람이니까 저는 이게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의 문제가 아니라 개혁신당의 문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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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이준석, 허은아 두 사람 간의 문제인데 이재명 대표가 그럴 수도 있다라는 것은 몇몇 패널들은 또 상당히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비판의 수위를 높이는 게 또 사실인 것 같아 보여요.
어. 어. 네.
그렇다면은 이재명 대표가 특정 패널 고래 또는 한 코너 고래, 근데 이게 CBS의 구조적이냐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제가 오랫동안 출연하면서 만약에 CBS가 어떤 CBS 전반적으로 그렇게 흘러가는 구조였다면 저는 이미 그게 인지되거나 인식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오히려 저는 그렇다기보다는 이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의 유력 인물이구나, 정치인이구나 이런 부분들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요.
음.
CBS에서는.
음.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에 대한 비판적, 저는 이게 와닿지가 않아요.
음.
오히려 최근 들어서 이 개혁신당의 문제인 것이고 또 하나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인식을 하고 SNS 글을 썼다가 지웠다가 다시 또 이게 본심이라고 얘기했다면 특정 패널이지 않을까, 또는 누구라고 제가 뭐 이야기하기는 그렇습니다.
음. 음.
뭐 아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특정 패널이나 특정 코너에 대한 인식이 아닐까 싶은 생각입니다.
음. 네, 자, 이 사안을 이해하는 분들의 시각이 다양합니다. 댓글에 이런 게 있습니다.
자기 비난을 조금도 못 참는 이재명 대표, 대통령 되면 어찌 될지 걱정이다. 이런 의견 주셨어요. 자, 본질은 김현정이 진행할 때 이준석이 제작진하고 협의하여 방송을 진행했다는 거 아닌가 이런 의견도 있고요. 이준석이 얼마나 많은 커넥션이 있는 건지 답해라. 이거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이준석 의원이 언론 커넥션이 그렇게 잘 돼 있으면 지지율이 저 정도밖에 안 나오겠습니까?
<laughs> 커넥션이 있다고 또 이렇게.
그래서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이준석 의원이 뭐 워낙
그러면 허은아 전 대표 주장은 진실에 가깝다고 봅니까?
뭐 이 공개한 그 내용은 그냥 팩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예.
그런데 아마 그렇게 해서 이제 개혁신당 쪽에서 이제 문자를 이제 그 CBS 제작진에게 이제 넣었을 텐데요.
네. 네.
근데 이런 거 사실은 정당들 대부분 다 합니다.
한다.
예, 그러니까 뭐 여론조사 우리한테 유리한 거 나오면 막 뿌리고 저한테도 많이 <laughs> 오거든요.
네.
예, 여야 불문하고. 이제 그런 거 보고 이거는 지금 뭐 이 이슈와 관련해서 한번 다뤄볼 만하네 하면 이제 제작진이 다룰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건데 그거를 유착설로까지 막 끌고 가는 것은 좀 무리가 있지 않나. 김현정 프로그램의 평상시의 어떤 기조를 보더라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짧게 얘기해도 되면은 CBS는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진중권 씨 저녁 프로그램 나오는데 편향적이라고 그만뒀거든요.
예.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자기한테 너무 편향적으로 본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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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정치권에서 보기에는 다 자기한테 아프게 들리는 거고, 두 번째는 이준석 의원 참 부지런한 것 같아요.
예. 예.
보통 남이 출연하고 있을 때 <laughs> 제작진한테 자료 주고 그런 건 안 하거든요.
예.
사실은 그래서 오해할 만한 행동이기도 하고 흔한 장면이기도 하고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재명 대표가 비판을 하니까 그 전에 결이 진보 성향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저는 CBS 좀 다시 보겠습니다.
예. 네.
<laughs>